안녕하세요. 파크프라임 단지 내 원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브라운스톤 리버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소개, 입지 환경, 학군 정보 순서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브라운스톤 리버뷰를 소개해주세요. 브라운스톤 리버뷰는 장암 1구역 재개발을 통해 탄생한 아파트로 총 769세대, 지하 3층부터 지상 31층까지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9, 76, 84, 104제곱미터 등 다양한 평형대가 마련되어 있으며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채광과 조망이 뛰어납니다. 또한 주차장을 지하화시켜 아이들이 차 걱정 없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습니다. 외관은 브라운 톤으로 도색하여 브라운스톤의 고급스러움이 돋보입니다. 단지 앞에 중랑천과 추동공원이 있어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브라운스톤 리버뷰 입지 환경은 어떤가요? 단지에서 다리 하나만 건너면 의정부 시장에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1호선과 GTX-C 정거장인 의정부역까지 도보 8분 소요됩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단지 앞에 정차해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추후 주변의 재개발이 완료되면 주거 환경이 더욱 개선될 예정입니다. 브라운스톤 리버뷰 학군은 어떤가요? 도보 5분 거리에 신동초등학교가 있으며 신곡중학교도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좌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